즐거운 하루가 모여 나의 일생이 된다. 조경자. 즐거운 하루가 모여 나의 삶이 일생이 된다고 하는 것은 생각한다면 하루하루를 즐겁게 지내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좋으면 좋다, 기쁘면 기쁘다, 행복하면 행복하다 하고 표현하면서 살아야겠습니다. 그리고 자주 긍정의 말을 하면서 살아가는 삶이 나의 일생이 된다는 것에 좀 더 깊이 있는 질량 높은 삶이 됩니다. 어르신들은 자주 하시는 말씀 중에 시간이 쏜살같이 지나고 눈 깜짝할 사이에 그렇게도 저 멀리 달려가 있는 세월이 얄밉다고 하시며 세월이 왜 이리 빠르나 합니다. 그렇습니다. 진짜 빠른 시간 앞에 누구나 공명정대하게 똑같은 시간을 선물로 받습니다. 그래서 더 살맛나고 살아볼만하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은 즐겁고 신나게 재미나게 신바람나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왜 그렇게 못 사는 걸까요? 그것은 나름 사람마다 살아가는 노하우가 루틴처럼 몸에 딱 붙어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 중에서 행복한 사람을 살펴보았더니 철딱서니 없다고 하고 모자라서 그런다고 시사이처럼 자꾸 웃는다고 하고 하하하 그러든가 말든가 그냥 웃고 살아가는 겁니다. 누가 뭐라 해도 나의 삶이니까요 하면서 말이죠. 어느 날 하늘이 날 부르신다면 너 어떻게 살다 왔니? 하고 물어보시면 즐겁게 잘 살다 왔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나도 즐겁고 다른 사람들도 즐겁게 살다 갈 수 있게 함께 즐거운 마음가짐으로 일을 하면서도 있는 것을 즐기며 살렵니다. 뭐가 그리 즐겁고 재밌냐고요? 욕심을 내려놓으면 됩니다. 어린아이처럼 있는 것 가지고 잘 놀면 됩니다. 어차피 인생은 놀이터입니다. 찰방이게 잘 놀아보려고요. 노래도 따라 불러보고 평소에도 자기 만족을 추구하면서 잘 놀자, 춤추자, 손뼉치면서 신바람나게 사는 노하우가 제일인 것 같습니다. 요즘은 특히나 트로트가 대세가 되어 즐겨 노래를 듣고 부르게 되고 흥얼거려집니다. 민요도 신나고요. 가요, 팝송, 가곡, 동요 등 노래는 우리가 살아가는 애환이 있고 사랑이 있고 살아가는 그림이 다 다양하게 표출되어 있어 각자 취향에 맞게 즐기면 됩니다.
남의 눈을 너무 의식하지 말고 좋고 나쁘고가 없고 옳고 그름이 없지만 이왕이라면 밝고 환한 노래가 좋아지는 건 그렇게 노랫말같이 자꾸 흥얼거리고 부르고 따라하다 보면 닮아가기 때문에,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들은 밝은 노래와 밝은 연기를 하고 싶어 합니다. 눈치 보지 말고 하루하루 소중하게 살아봅시다. 긍정적인 마음이 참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인사를 해도 힘차게 인사하고 말해도 좋은 말을 합니다. 있는 그대로 모습에서 축복할 수 있습니다. 할 일이 있다는 것은 참 좋은 것인 것 알면서 왜 안 하실까요? 건강을 내가 나를 위하여 잘 지키고 가꾸어야 합니다. 내가 뭐라도 해볼 수 있는 것을 찾아야 합니다. 그냥 시간을 흘려보내기엔 너무 아깝지요? 책을 보셔도 취미생활도 재능을 나누셔도 뭔가 거리가 있다는 건 삶의 활력과 의욕을 주기에 사는 재미가 솔솔 나고 무엇이라도 사회에 유익을 끼칠 수 있음에 자신감을, 행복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돈이 있다 손 치더라도 너무 빨리 일선에서 물러나지 않으시길 권해봅니다. 취미생활을 하면서도 이왕이라면 나 혼자만 즐기고 끝나는 것보다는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을 하면 더 좋겠습니다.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는, 즐거운 하루가 되기 위해서는 건강을 위하여 운동하고 하루에 십오 분 정도라도 산책도 하면서 식사도 잘하고 충분히 수면도 취하고 맛있는 것을 골고루 고기와 과일 등 다양한 음식을 섭취하며 필요한 영양분을 공급하고 뜨거운 물 목욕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서 수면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실천해 보심도 좋고요. 새로운 것을 배워보는 것도 좋겠네요. 살면서 마음 비우기가 필수인 거 아시죠? 서운한 것, 미운 것 다 내려놓고 남 탓하기보다는 모든 것에 감사하면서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즐거운 하루하루 살 수 있고 그 하루가 모여 나의 일생이 됨을 실감하면서 오늘도 행복하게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감사는 행운과 행복을 부르는 마법 같은 말입니다. 건강하게 행복하게 즐겁게 잘 살아봅시다.